안녕하세요. 채널 이브이피입니다. 오늘은 사출 성형 중 치출이 잘 안돼서 sleeve 코어 핀이 파손되는 불량이 났습니다. 급하게 파손된 부분을 확인 중입니다. 확인 결과 sleeve 코어 핀이 부러지거나 휨이 발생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부분이 정상적인 사출품이고 반대쪽은 치출이 안돼서 형상이 없어진 게 보입니다. Sleeve 코어 핀 파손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 분해 작업 들어갑니다. 측면에서 육안으로 확인하려고 했는데 안 보입니다. 금형이 크다 보니 볼트 푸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작업자의 피로도를 낮추기 위해 에어 임팩트 렌치를 사용합니다. 금형 크기만큼 체결된 볼트 개수가 많습니다. 가동 측 설치판을 들어 올리는데 분해가 잘 안돼서 힘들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분해된 슬리브와 코어 핀입니다. 한 세트는 파손이 되었고 나머지 세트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구부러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채널 이브이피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 부품 있죠? 요거 사출품인데 요게 지금 금형이 망가졌어요. 음, 그 안에 여기 밀핀이 휘어가지고 다 망가졌는데 이거를 금형을 다시 원위치 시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한 대로 요거를 막는 작업을 진행을 어, 한다고 하네요. 뭐 제가 이제 결정되는 건 아니고, 요걸 이제 막으려면 여기 들어가는 음, 이제 재료가 이렇게 필요하겠죠. 요거 깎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여기 보이는 동, 요 동재료를 가지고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가는 제품 형상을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워밍업 중입니다. 이 동 같은 비철금속은 음, 공구 팁이 중요한데, 원래 이 비철금속 팁이 있어요 따로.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그런 팁이 없기 때문에 기존인 팁 갖다 써야 돼요. 그 대신에 이제 요 공구 인선 반경이라 해서 팁 끝부분, 이 팁 끝부분이 되게 샤프한, 일명 삐죽한 팁을 쓰는 게 좋죠. 절삭이 잘 됩니다. 그래서 요 오른쪽에 있는 보이는 팁 있죠? 아, 요 공구, 요 공구를 가지고 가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 얘는 이제 모따이 바이트, 모따이 바이트도 필요하죠? 그 다음에 절단 바이트가 또 필요해요. 절단 바이트까지 해서 어, 이런 이제 한 세 가지 되는 공구네요. 그걸 가지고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구 설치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구 설치 완료합니다.
재료 설치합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로 척에 물려있는 재료 길이를 확인합니다. 핀 길이는 사십 밀리미터, 절단 작업을 해야 하니 여유있게 사십팔 밀리미터로 재료 고정시킵니다. 단면 가공을 해야 돼서 황정삭 공구에 각도를 줍니다. 단면 가공을 진행하고 영 점 세팅을 진행합니다. 외경 가공을 진행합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 깊이로 가공합니다. 공구대에 리니어 스케일이 설치되어 있어 디지털 좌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구대를 이동하며 외경 가공을 진행합니다. 반복적으로 가공을 안하면 치수 개념이 없어져서 측정을 자주 해야 합니다. 숙련이 안되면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필요 물량이 두 개라 다행입니다. 치수가 공차에 들어올 때까지 무한반복 작업합니다. 과거엔 범용선반 작업을 하루 종일 했으니 살이 찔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작업이 수동이라 체력 소모가 큽니다. 요즘 제 고민은 다이어트입니다. 과거엔 생각도 못했던 현상입니다. 치수가 공차에 가까워지니 측정기를 버니어 캘리퍼스에서 마이크로미터 일 인치로 바꿔 측정합니다. 외경 치수가 공차에 들어왔습니다. 작업하다 문제가 생겼어요. 이게 지금 공구대를 한번 갈았는데 제가 이제 각도를 틀어서 작업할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눈금이 없네요. 가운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는 작업이 불가능할 거, 여기 눈금 보이시죠? 이게 정상적인 공구대죠. 실습 중에 학생이, 어, 공구대를 이제 척이랑 들이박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 공구대랑 요 척, 어, 교체한 부품입니다. 한 몇 년 전 부품이라 녹이 많이 쓸었네요. 하여튼 이런 상황이 있었다는 거. 자리 이동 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공구대 각도를 변경합니다. 육각 렌치로 고정 볼트를 풉니다. 각도 일 도 준 상태로 테이퍼 가공을 진행합니다. 이제 완성될 때까지 무한 반복입니다. 나와의 싸움입니다.
측정합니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일 도 준 각도를 영 점 오 도로 변경합니다. 설계 도면 없이 즉흥적으로 가공하다 보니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다시 무한반복 시작입니다. 드디어 제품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나 표면 거치기 불량이라 추가 작업을 진행합니다. 사포로 광내기 작업을 진행합니다. 사실 이 작업은 안 해도 되는데 예전에 작업했던 습관이 나와 자연스럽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포 작업도 미세하게 절삭이 되는지라 치수 변화를 확인합니다. 이 사포 작업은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항상 신중하게 작업해야 합니다. 장갑 착용하면 안되고 맨손으로 하기를 권장합니다. 채널 이브이피는 라텍스 장갑을 착용한 상태인데 작업하다 보니 불편해서 장갑을 벗고 진행하게 됩니다. 테이퍼 각도 변경으로 발생된 문제가 눈에 보여 다시 수정 가공 진행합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절단 작업을 하기 위해 공구대를 원위치로 변경합니다. 절단 위치로 이동을 하고 회전수 설정을 진행합니다. 절단 홈 가공은 저회전수로 하는데 재료 직경이 작아서 고속으로 가공합니다. 첫 번째 제품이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가공 진행합니다. 첫 번째 부품 가공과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가공과 다른 점은 경험치가 있다 보니 작업 시간이 단축됩니다. 이런 식의 반복 작업이 숙련공이 되어가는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외경 가공을 진행합니다. 직경 팔 점 삼 밀리미터 적용 중입니다. 재료가 연하고 직경이 작고 길게 물려 있어서 가공이 정밀하게 안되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이럴 때 계획대로 가공이 잘 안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왜 이리 안 깎여? 귀찮네. 에라 모르겠다. 가공 깊이를 좀 더 넣어보자. 그렇게 가공 깊이를 최대로 집어넣고 가공하는 순간 최악의 상황이 발생됩니다. 공차가 날아갔다. 쉽게 말해 불량이 발생합니다. 불량이 발생하면 재가공을 진행해야 합니다. 다시 반복 작업을 해야 하는데 작업자에게 상당히 피로감을 던져줍니다. 그걸 잘 아는 채널 이브이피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작업을 진행해 나갑니다. 외경 치수가 공차에 적용되었습니다. 공구대의 각도를 적용합니다. 테이퍼 가공을 진행합니다. 이제 막바지에 왔습니다. 집중해야 할 시간입니다. 치수가 공차에 적용되었습니다. 일 차 완성입니다. 사포로 광내기 작업을 진행합니다. 공차 및 표면 거칠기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기분이 업되기 시작합니다. 볼트를 풀고 공구대 각도를 원위치로 해놓습니다. 절단 작업을 진행합니다. 고속 회전수로 변경합니다. 방금 보셨나요? 절단 작업 시 주의할 점은 제품이 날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저렇게 날아가면 제품에 흠집이 생겨서 불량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 부품은 안 보이는 부분에 해당돼서 그냥 합격입니다. 두 개 완성입니다.
후면 가공 진행합니다. 줄로 마무리할까 하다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직경 팔짜리 콜리척을 활용해서 척의 재료를 고정시켰습니다. 단면 가공을 진행하고 전체 길이는 사십일 밀리미터 맞출 예정입니다. 첫 번째 뒷면 가공 완성입니다. 두 번째 뒷면 가공 완성입니다. 양면 가공으로 완성된 제품이며 각도는 영 점 오 도 경사각이 있습니다. 방향성을 지정하기 위해 직경이 작은 쪽은 줄로 표시를 할 예정입니다. 혹시 모르니 다시 한번 직경을 확인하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줄로 문질러서 부품에 표시를 진행합니다. 금형 파손 대응 부품 완료되었습니다.